네, 아웃백 시그니처 모델에 대해서 한번 스펙을 먼저 보겠습니다. 전체 크기를 보시면 중간쯤 가시면 크기가 나와 있는데 삼백오십에 너비 삼백오십에 길이 육백삼십입니다. 높이는 이백십이고요. 어, 이 정도면 대형 텐트에 속하는 어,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제 이 너비가 넓기 때문에 사 인 그리고 또 오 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너 텐트 공간도 전체 너비가 삼백삼십, 물론 뒤에가 점점 좁아지면서 이백오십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주는 구간이 있기는 하지만 아마 사 인은 충분하고 오 인까지도 잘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중량은 이십구 킬로그램인데요. 좀 무겁다는 생각이 들겠지만 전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또 폴도 좀 두꺼운 편이기 때문에 어, 이해가 되는 정도의 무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재질을 한번 보시면 전체 재질은 어, 폴리 옥스포드 백오십 데니아로 구성되어 있고요. 내수압 삼천이니까 충분하고 유브이 코팅이 되어 있어서 자외선 차단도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너 텐트 같은 경우에는 얇게 육십팔 데니아 타프타 재질로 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루프 같은 경우에는 루프 플라이가 이백십 데니아로 실제 이 본체보다 훨씬 두껍게, 두꺼운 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브이 코팅까지 되어 있기는 한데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 루프 플라이에 투명창이 구성되어 있어서 어, 이게 좀 그 독특하죠. 그래서 그러면서도 훨씬 더 두껍게 구성을 했고, 아마 투명창 때문에 그, 어, 이 인장 강도에서 좀 손실이 나기 때문에 더 두꺼운 재질로 만들지 않았을까 어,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가 포함이고 폴 같은 경우는 전체 십칠 점 오 파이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한 두꺼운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고, 어, 측면 폴, 그 업라이트 폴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그 모든 게 다 포함돼서 이십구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스틸 백도 삼십오 개, 서른다섯 개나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제외한다 그러면 조금 더 무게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출시 연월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로 신상 텐트입니다. 어, 이 텐트의 어떤 그 전체적인 컨셉을 보자면 일단 시그니처 모델이죠. 그래서 고급 라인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코베아의 고급 라인 모델이고, 이, 이 루프 플라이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투명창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위에 이렇게 메쉬, 이 본체에 보면 다 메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개방감이 이 천정 쪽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면에 막힌 데가 하나도 없어요. 이 뒤에까지 다 보시면 모든 면이 다 이렇게 열릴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 아웃백 시그니처에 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개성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측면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는 이 가운데 출입구가 되겠고요. 이 출입구는 캐노피 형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널, 이 면적이 지나들, 이 지, 드나들기에는 충분한 면적이지만 캐노피로 사용했을 때 뭐 굉장히 넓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면적은 아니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분명히 타프가 어, 필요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이 폴의 구성을 보시면 폴이 어, 이 터널형 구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조 폴이 있기 때문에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메인 폴은 이렇게 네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 어, 터널형의 단점인 이 죽는 공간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쪽을 이렇게 꺾어놨습니다. 그래서 죽는 공간 없이, 대신 바람에 조금 더 일반형 터널, 터널형 텐트보다 측면 바람에 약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아마 이 보조 폴로 어, 보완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어떤 공간을 구성할 때에도 이렇게 모든 면을 다 잡아주기, 이, 이 보조 폴이 다 잡아주기 때문에 죽는 공간을 더 이, 줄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렇게 구성을 한 텐트다. 이렇게 개방감이 매우 매우 좋은, 어, 그런 구-, 구성을 하고 있는 코베아 이 아웃백 시그니처 모델의 어떤 스펙과 대략적인 이 컨셉을 여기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실제적으로 피칭이 되어 있는 곳에 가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웃백 시그니처가 실제 피칭되어 있는 곳에 왔습니다. 어, 너비가 딱 보시면 굉장히 넓고 높이도 높아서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사 인 가족 이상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 이 리빙 룸 공간에 오시면 이렇게 바, 바로 천정에 있는 저 메쉬창으로 된 부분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리빙 공간 전체가 저 메쉬창으로 되어 있다는 점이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인데요. 네, 어, 장점이긴 한데 이 sky view 시스템에 대해서 좀 생각이 좀 제가 좀 있어서 한번 그 생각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어, 보통 터널형 텐트 중에 이렇게 천정에 네 개의 창문이 있는, 이렇게 광활하게 창문이 있는 텐트를 찾아볼 수가 없는데, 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 터널형 텐트의 구조상 텐트의 이, 그 바람에 대한 이 저항력이 굉장히 민감한 부분입니다. 텐트가 터널형이면서 스킨이 아주 두꺼운 텐트는 흔치 않거든요. 대부분은 터널형 텐트를 할 때는 이제 설치랑 철수가 편하기 위해서 스킨을 좀 이렇게 간, 이렇게 얇게 가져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다행히 뭐 이 아웃백 시그니처는 백오십 데니아의 옥스포드 직조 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 cross pole 방식의 리빙 쉘 못지않은 인장 강조, 강도를 가지고는 있는데, 그럼에도 여기를 메쉬로 구성하면 이 분명히 인장 강도에 이 엄청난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이걸 여기다 이렇게 자신 있게 놓을 수가 없는 거고, 또 터널형은 여기가 동그랗기 때문에 측면에서 부는 바람에 직접적으로 메쉬에 이, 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가능했던 건 제가 보기에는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여기에 이렇게 폴이 꺾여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공간의 활용성을 위해서 아마 꺾지 않았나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덕에 이 천정 공간이, 어, 원래 터널형이면 이렇게 좀 더 동그랗게, 동그란 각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수평하게 됐죠. 평, 평평하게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바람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두들겨 맞는 부분이 면이 적어진 거죠. 그래서 좀 다행이긴 합니다. 물론 다행이긴 한데 그건 어느 정도까지 수준이고, 만약에 바람이 정말로 세게 불었을 때는 이 폴이 다 옆으로 눕게 되면 여기 일자로 될 거고, 그럼 이게 직접적으로 맞잖아요. 그럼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메쉬도 다 문제가 됩니다, 이게.
다 이게, 어, 결국은 저항을 받아서 바람에 약하게 될 거예요. 아마 그런 예상이 되긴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런 때에는 우리가 캠핑을 안 가니까, 어, 개방성을 장점으로 가지는 대신에 바람에 대한 저항은, 어, 조금 약할 수 있지만 그래도 여기 각을 평평하게 함으로써 그 피해를 최소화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 제, 제 피셜이긴 한데, 어, 아마 그럴 것 같고, 다만 아쉬운 점은 여기를 이렇게 지퍼로 체결을 하고 이 부분은 후크로 체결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바람이 이쪽으로 좀 새 들어올 수 있다는 거, 텐션이 충분하지 못할수록 더 바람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거를 보통은 이렇게 원형으로 구성하는, 이렇게 이렇게 호 형식으로 구성하는 텐트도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 어, 뭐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정말 독보적인 거죠. 창 네 개를 리빙 룸 공간 전체에 이렇게 할애를 했다는 건 그만큼 여기를 또 평평하게 만드는 구조적인 그런 기여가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가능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어, 저만의 생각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어, 이게 바람만 불거나 비만 오거나 하면 괜찮아요. 비가 오면 루프 플라이를 씌우면, 씌우면 되고, 바람만 불면 루프 플라이를 걷으면 되니까요. 그런데 이 두 개가 만약 같이 왔다, 물론 그런 날에는 캠핑을 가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어, 바람이 부니까 일단 루프를 걷었는데 갑자기 비가 같이 내렸다 라고 했을 때는 루프가 없는 상태에서 여기는 후크이고 요렇게 친 상태에서 비가 내리면 물론 각도가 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일로 안 셀 수도 있어요. 그죠? 안 셀 수도 있어요. 근데 셀 수도 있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바람하고 같이 불어서 뭐 각도가 이렇게 되는, 뭐 제 피셜이긴 한데 어쨌든 이게 한 면으로 그냥 막혀 있는 것보다는 바람이나, 어, 바람과 비가 함께 왔을 때는 좀 불안하겠죠. 근데 그런 부분은 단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압도적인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view가 있기 때문에 그런 단점도 감수하면서, 어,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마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구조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문제가 덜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은 합니다. 그런데 극한의 상황에서는 분명히, 어, 이 부분이 단점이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게, 어, 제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다 두 겹으로 되어 있죠. 바깥쪽이 메쉬이고 안쪽이 가림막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역시나 모든 면이 다 열리기 때문에 이 천정에 있는 sky view 시스템과 더불어서 이 정말 이 개방감을 완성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앞에 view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위부터 시작해서 앞에까지 이런 view가 열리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될 수 있는 터널형 텐트가 정말로 많지 않은데, 그런 면에서 이 아웃백 시그니처가 굉장히 유니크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측면 창 같은 경우에는 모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겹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바깥쪽이 메쉬고 안쪽에서 이렇게 가림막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도 충분하고, 어, 그리고 이제 비가 왔을 때에도 어느 정도 새지 않을 수 있도록 이렇게 커버나 이런 부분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어, 이런 쪽에 물도 잘 안 고일 수 있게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저 구석 쪽에도 물이 고일지 안 고일지 모르겠지만 이런 구조가 가진 텐트, 이런 구조의 텐트가 가진, 음, 대부분의 약점이기 때문에 그건 뭐 별다르게 단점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단점, 좀 단점이라기보다는, 어, 열리는 출입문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어, 또 이너 텐트 같은 경우에는 뭐 공간 좋고요. 여기 organizer가 저 위까지 다 있었으면 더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이 재질을 보시면 이 밖에 바깥쪽 이쪽 벽면 소리 들어보시면 다르죠? 예, 천정 코팅이 안 돼 있고 이쪽 벽면과 이쪽 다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팅이 되어 있는 면과 안 되어 있는 면이 분명히 다른데, 코팅이 안 되어 있는 천정 부분으로는, 어, 바람이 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측면이나 앞면 쪽으로는 메쉬창을 열어서 통풍을 시킬 수 있고, 자연스럽게 위쪽으로는 또 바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로 코팅을 하지 않은, 않은 그런 면이 있는 거죠. 이런 디테일도 좋고요. 바깥에서 보셔도 이렇게 모든 면이 막혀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쪽 뒤쪽에 보면 벌써 이렇게 시그니처가 딱 있죠. 프리미엄 라인이라는 그런 증표가, 징표가 여기 딱 있고요. 어, 뒤에서 보아, 보더라도 앞쪽까지 막히는 벽이 하나도 없죠. 모든 면이 열려있는 텐트. 어, 여름에 분명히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 면에 있어서 좀 기대가 되는 텐트입니다. 뒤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리고 또 여기 그 측면에 있는 이 디테일들을 보시면 확실히 프리미엄 라인이긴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쪽으로 되어 있는 부분까지 스커트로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해놨다는 거, 그걸 보아도, 어, 이 시그니처 라인이 확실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웃백 시그니처 모델, 이 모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될까요? 일단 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는 소비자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오십만 원이면 굉장히 선택할 수 있는 텐트들이 많이 있-, 있고, 또 고가라고 이제 일반 소비자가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가격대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 엄청난 개방감, 또 sky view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아할 때, 그리고 또 공간적으로도 굉장히 넓잖아요. 폭도 삼백오십이나 되고요. 길이도 길, 넓, 길, 길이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 가지고 있는 이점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통풍이 잘 될 수밖에 없이 모든 면이 다 열린다는 이 장점이 어, 사계절을 다 사용할 수 있는 리빙 쉘이다, 메인 리빙 쉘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어, 충분히 설득력이 있는 그런 텐트다라는 생각이 일단 먼저 듭니다. 겨울이야, 겨울에 중요한 건 일단 공간이죠. 공간이 넓어야 되고, 근데 이 아웃백 시그니처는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ventilation 정도가 있겠는데 ventilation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스커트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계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이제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름은 돔 타프로 여름을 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정도의 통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일단 리빙 쉘 중에서는 내가 왕이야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더우면 다른 텐트는 더 더워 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으니까 어쨌든 이 텐트를 사계절용으로 샀을 때는 그만큼의 메리트는 확보가 되는 거죠. 그래도 비교적 더울지언정 다른 텐트보다는 시원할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저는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백오십만 원이라고 하는 이 소비자 가격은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하거나 또한 할인 쿠폰이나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구매를 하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예산에 맞추어서 또한 어, 가족, 아마 보통 가족 캠핑을 하게 될 텐데 우리 가족에게 어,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어, 그런 장점들을 더 부각해서 본다고 한다면 분명히 이 아웃백 시그니처가 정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코베아 아웃백 시그니처였습니다.